힐 좀요, 저, 저, 저 힐 좀.
저 하면 몰라요. 누군지 말해야 돼요.
아니 왜 힐?
트랙
아이고.
프레이즈 여기 힐러 주셔야 돼요.
자리야 개피.
자리야 다운.
우리 루시우 안 하면은 싸울 때 힐 한번 줄게요.
라인 컷, 라인 컷. 두 명 컷.
뒤에 겐지 있어요.
저희
겐지 빠졌다.
일, 이름 맞출 때 나라고 하지 말고 트랙을 말해주세요.
네.
나라 그러면 누군지 몰라요.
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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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오 오케이 오케이.
좀만 빼주세요. 오케이, 라인 또 컷.
나이스.
저 트레이서한테 물려요. 뒤에 아나 물려요. 조심해요.
트레 트레 하나 물렸어요.
아이고, 이걸 또 이렇게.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공원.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겐지님 칼
다 따였어, 다 따였어.
메르시 다운, 메르시 다운, 메르시 다운.
잠깐 아껴봐요. 칼 바로 드릴게. 드릴게.
저 리퍼 힐 좀요, 리퍼 힐 좀.
리퍼님 빼셔야 돼요.
빼야 돼?
겐지님 빼셔야 돼요. 죽어.
뺐어요 뺐어요. 공원.
칼질 하실래요?
저희 궁 네 개 있어요.
잠깐만.
저도 왔어요. 트레, 뒤에 트레.
겐지 저 물어요. 하나 물려요.
나이스.
어이구.
먹었어, 먹었어. 다 먹었어요.
컷.
자리야 다운.
아나, 아나 물리잖아요.
내가 죽었네.
우리 아나를 봐야 돼요.
뒤에 트레 있다.
아나님 지켜줘야 돼.
메르시 다운.
트레 딸피 트레 딸피.
트레 잡아줘.
아,
나이스.
다운.
나이스 컷.
어, 안 돼, 안 돼.
자리야 뺐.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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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미안 미안.
쟤네 호, 쟤네 빼빼빼빼. 윈스턴 나왔어요. 호그랑.
보고 있어요, 여기.
호그 컷.
라인 라인 리퍼 케어 중.
메르시.
빠지고.
다 밀을게요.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여기.
아, 메리시
메르시.
윈스턴 컷.
안 돼.
뭐, 뭐 있어?
나이스 그래.
다 컷.
루시.
트레 나왔다, 트레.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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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행 빠지고 아까부터 있었대.
뭐야 뭐야 뭐야.
트레, 트레.
트레 트레 트레.
트레 피.
트레 봐야 돼요, 트레. 트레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예쁘 불러.
잘하네요 다들. 지금 불 안 타는 사람 있나?
네.
한 분 계세요.
차가운 사람.
너무해.
아 누가 밀쳐서 이거 누가 안 들어가 들어갔다.
라자 할까요?
어떻게 했어?
여기 위도우님 케어 힘들 수도 있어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바로 거점 먼저 들어갈게요.
트레 오른쪽. 오른쪽 두 개. 오른쪽 트레.
트레 한 대. 우리 거점 들어와요.
트레 우리 쪽.
거점.
방 안에 트레. 나 물, 하나 물려요.
아, 진짜.
하나 물린다.
맥크리 맥크리 개피.
라인, 라인 개개, 라인.
맥크리 개피.
야, 또 빠져야 될
라인도
케어받았어요 맥크리 계속.
것 같은데?
우리 왜 다 떨어져 있어요.
아 이거 위도 뺄게요. 이거 안 되겠다.
같이 가야 되는데.
상대 호그라인인데.
빼세요.
이?
윈 뒤로 쭉, 뒤로 쭉, 뒤로 쭉.
위도 뺐어요.
케어 중.
여기 살렸어요 쟤네.
아, 이해찬님이 라인을 못 하시는구나.
모여봐, 모여봐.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일로 오세요, 리퍼님. 이렇게.
트레 돌아요. 트레 돌아요.
상대 트레 빠졌어요.
뒤에 트레 개피.
메르시 물린다.
라인, 라인, 라인 개피.
레킹 빠지고.
라인, 라인,
나 힐 줘요, 나 힐 줘.
네.
아, 깜짝 너무 많아.
트레, 트레, 트레. 뒤에.
어.
아 씨발.
아,
아 이거 뺄게
저 힐,
아,
뺄게 뺄게.
아우.
아이고.
아야.
다시 다시 다시.
너 위도우 빼야 될 것 같아.
아 뺐어요 뺐어요 뺐어요.
네, 위도 이거 트레 좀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힐러 계속 물리거든요, 지금.
우리 라자 안 돼, 라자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차라리 호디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냥 라자 굳이 안 해도 돼요. 예, 잘라 먹는 조합이라서 라자 안 해도 돼요. 굳이 안 하셔도 돼요.
어, 방벽 터졌어요.
뒤에 뒤에 뒤에.
네, 또 트레.
아이고.
뭐 들어가야 돼. 맥크리 못 잘라나? 왜 나 힐이 안 들어오지?
네, 트레, 나이스.
트레 다운 트레 다운.
어, 예, 예, 방해, 방해, 방해.
왜 나 힐이 안 들어와?
그 라인, 딸.
아, 가자, 가자, 들어가자. 아, 나 피 없다.
트레 들어가요. 어쩔 수 없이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와 좆됐다
나
돼, 들어가,
씨발.
누웠어.
들어가야 돼.
내려 누웠어? 아, 나 죽었다.
아,
어?
뒤에 라인, 뒤 라인.
뭐야, 호그 안 죽었네.
뒤 라인, 뒤 라인. 우리 아나 피 없다. 아나밖에 없어.
아,
개 씨발, 진짜.
아이고.
시간 안에 못 뺄 것 같아.
진짜 안 되지.
개말렸네, 이건?
그거 굳이 라자, 라자 하지 마세요.
아.
그니까요.
네, 굳이 라자 하지 마세요.
점수 일 대 일.
탱도 잘하시는 조합으로 하는 게 나아요.
우리의 용감한 카우보이.
어... 호그 디바 하면은 맥크리 좀 힘들 수도 있는데.
아!
아, 윈디 할까요, 아니면?
겐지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호그 디바면은 아나가 있긴 있어야 되는데 물리는 게 아픈데.
겐지 할게요.
둠피 힘들 것 같은데 모이라 메르시인데 아나가 없어가지고. 어, 오케이, 오케이.
겐지 할게요.
어,
하나 할게요. 물리는 것 때문에 일부러 먹으라 했었는데 그 디바 호그면 아나 있어야 돼. 디바랑 둠피 케어가 안 돼.
겐지하고 리퍼 둘 중에 한 분이 봐주셔야 되는데 아나.
아나?
아나 어떻게 케어해줘야 되는데.
그냥 그 트레 도는 것 좀 케어해 주시고 계속 돌거든요 지금.
우리 방벽 조합 아니니까 조심해요.
그럼 리퍼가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겐지로.
트레 뒤에
어우, 어? 뭐야, 바본가? 같이 떨어지지.
트레 드렸는데 아니 트레 견제가 안 된다니.
어, 라인 잘라주셔야 돼요. 아무도 없어. 라인 옆에 아무도 없어.
그래, 나이스.
나이스.
트레 다운.
뒤에 맥.
아, 나 죽었다.
아이고.
아
백다운, 백다운, 백다운.
아나님 뒤에 라인.
그래, 나이스.
라인 재웠어요.
나이스, 나이스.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좀 잡, 라인 좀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컷.
라인
라인 다운.
우리 빨리 거점 먹어야 되는데?
딸피, 라인, 라인 컷.
아.
디바 케어 좀, 디바 케어 좀.
루슈 다운.
아, 나 힐, 힐 없는데?
아 일부러 살, 살 죽을까봐 살리려고.
예, 겐지 다운.
메르시 못 잡아요, 메르시?
맥 어디야, 맥 어디야?
우리 메르시 잡아야 돼.
많이 다운.
자,
상당히, 상당히 많이 다운.
정말 라인.
라인, 라인, 라인. 아. 어, 너무 앞으로 갔다.
조금 뺄게요. 조금 뺄게요.
라인 짤, 나이스.
나이스. 네, 힐 밴.
어, 이거 뺄게요, 뺄게요. 형 라인 궁 있을 것 같아. 어, 뭐야?
라인 들어왔다, 라인 들어왔다.
라인 끌었는데?
어, 케어 좀, 어, 케어 좀, 케어 좀. 야.
어허.
라인, 라인.
아우. 트레 아직도 안 잡혀?
라인 다운, 라인 다운.
나이스.
나이스. 뒤에 누구야, 뒤에 누구야?
메르시 다운, 메르시 다운.
메리스 짤.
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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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
우리 트레 봐요, 트레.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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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다운,
트레, 트레, 트레.
짤.
백다운, 백다운.
부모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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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트레 있어요.
또, 뭐,
라인 궁, 아, 라인 궁 썼지?
오른쪽 트레.
우리 아나 물릴 수도 있어요.
오.
조심해요.
어, 리퍼.
어우.
밑에 빠지고. 리퍼 힐, 리퍼 힐 밴. 그래, 다 물려요.
뒤에 하나. 하나 물렸어요.
그래, 리퍼. 리퍼 트레, 윈스턴까지 다
오케이.
와.
물리네. 아이고야.
어우, 루시우스.
리퍼.
아, 나 트레이스 못
강하네.
우리도 조합 한번 바꿔야 되는데?
모여서 같이.
아, 많이 비벼.
이거 파라, 파라 안 되나? 파라? 파라 하면 대박인데.
파라, 파라, 파라.
따라서 돼요.
파라 대박이에요, 여기서.
나, 나 파라 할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나 파, 나 파라, 나 파라 좀.
파라 해. 것 같아.
우리 한번 먹어가지고 구십구 퍼센트까지는 채워야 돼요, 게이지.
트레 사운드 오른쪽.
소리. 소리 한 발.
트레 반. 선 오른쪽 사운드.
트레 역행 빠졌어요?
뒤에, 뒤에 리퍼, 뒤에 리퍼. 힐 케어 중 리퍼님. 뒤에 리퍼. 뒤에 윈스턴.
뒤에 아나, 뒤에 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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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
밀렸어요.
윈스, 윈스, 윈스.
윈스턴 개피. 윈스턴 좀. 윈스 좀 잡아줘.
아, 루시우 제발.
트레, 트레 오른쪽.
왜 낙사로 또.
아, 너무 문당.
우리 이제 먹어야 되는데?
라인 재워놨어요. 라인은 재워놨는데
아, sorry, sorry, sorry.
어.
안 하면 안 되겠다.
우리 궁 두 개 있다.
케어가 안 돼서.
야, 윈스턴 개피인데. 윈스턴 개피야, 한 대만.
다 없어.
아,
오케이, 이거 거점 먹을 수 있다. 아, 라인 부활했네.
루시 공부했어요.
지금 저희 포커싱이 좀 안 되고 뒤에 라인 포커싱이 좀 안 되거든요. 뒤에 라인 라인 반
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와.
메르시 반 메르시 개피 메르시 반
뒤에, 뒤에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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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리퍼 케어.
메르시 컷.
어, 막턴이에요, 막턴. 한 명만 잘라요, 빨리.
느낌이 저요.
한 명만 잘라요. 한타 유리하게. 나이스.
잘랐어, 잘랐어, 잘랐어.
오케이, 오케이.
맥 나왔어, 맥.
예. 트레 반 트레 개피 트레 피 트레 컷.
라인 컷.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얘네 잘라야 돼요.
루시 피 루시 컷.
됐다, 됐다, 됐다. 아우.
아, 됐다.
조금 빡셌다.
나이스.
파라라고 누가 했어?
제가요.
개꿀이야. <laughs>
십오가요.
그러니까 조합을 잘 봐야 돼.
<clears throat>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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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말 잘했어요.